존리 대표처럼 투자하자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현재 운영하고 있는 이 계좌에 대해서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. 이 계좌는 존리 대표님의 말씀처럼 주식은 사 모으는 것이다 라는 것을 실제 적용하여 실천하고 있는 계좌입니다. 그래서 한 달에 백만 원씩 지금 실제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. 현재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것이 현재까지 제가 사 모은 종목들인데 지금 투자 합계 금액이 오백구십만 원으로 되어 있죠. 이 계좌를 운영한 지가 벌써 육 개월이 됐습니다. 그래서 한 달에 백만 원씩 계속 사 모으면서 현재까지 진행해 나가고 있는데요. 지금은 마이너스 팔만 원 정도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효성티앤씨가 잠깐 오르면서 이 손익 합계가 플러스일 때도 있긴 했지만 오늘은 마이너스인 상태고요. 조만간 다음 달쯤에는 이 손익 합계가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 좀 예측을 해봅니다. 저번 달 대비 계좌에 좀 변화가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달에 갖고 있었던 한국전력을 손절을 하였는데 이 한국전력이 이렇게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제가 이때쯤에 손절을 한 것 같은데요. 그 이후에 이렇게 다시 상승 추세로 변환해서 지금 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거래량을 동반한 갭상승까지 나오면서 저항선으로 작용했던 전고점까지 지금 뚫고 올라가고 있는데, 이렇게 될 경우 추세가 상승 추세로 변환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주의 깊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비록 팔게 됐지만 이 한국전력은 요즘 원전 관련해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향후 육십 년 동안 주력으로 활용하겠다고 이제 발언을 하면서 다시금 한전기술, 한전 케이피에스 같은 주식들이 오르기 시작하고 있는데요. 향후에도 전기차 같은 것들이 이제 계속 전기를 소모하게 됨으로써 이 전기 발전 관련해서는 많은 산업에서 필요를 할 것 같습니다. 워낙 이제 필요한 곳이 많다 보니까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사 두신다면은 앞으로 그 도움이 되실 수도 있으니까 관심 종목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손절을 원래 여기서 하면 안 됐었는데 어, 좀 더 하락 추세가 이어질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손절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역시 존리 대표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제 생각대로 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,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을 놓치게 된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저 같은 실수를 하시지 마시고 계속 사 모으는 식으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조금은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이 매도한 종목이 한국전력에 그쳤다는 것이죠. 그래서 다른 종목들은 계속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. 좀 더 산 종목들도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는 롯데케미칼이란 주식인데요. 이 롯데케미칼은 뭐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추세고, 그리고 조금 장기간 이렇게 하락을 하다 보니까 이때 좀 더 샀습니다. 사실 한국전력을 판 돈으로 이 롯데케미칼을 샀다고 볼 수 있는데, upgrading 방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관리하려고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한 것인데, 어, 결과론적으로는 롯데케미칼도 올랐으니까 뭐 그렇게까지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었지만 롯데케미칼보다는 한국전력의 상승 추세가 더 크죠. 그래서 약간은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. 어, 이렇게 자꾸 포트폴리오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자 하는 생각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고 파게 되는데, 결론적으로는 이런 것보다는 그냥 가만히 갖고 있는 게 오히려 더 좋은 포트폴리오 관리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존리 대표님께서 항상 말씀하시는 주식은 계속 꾸준히 사 모으는 것이라는 것이 정말 적절한 투자 방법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. 다음에는 씨제이제일제당을 한 주 더 샀는데요. 이 씨제이제일제당도 마찬가지로 이때 많이 떨어져 가지고 제가 이때쯤에 한 주 더 사게 되었습니다. 롯데케미칼과 좀 비슷한 그래프가 형성되어 있죠. 다음에는 매일유업을 두 주 샀는데, 이 매일유업은 거래량도 좀 적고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때가 바닥이 아닐까 싶어서 조금씩 사고 있는데요. 앞으로도 이 종목은 매달 한두 종목씩은 계속 사 모을 생각입니다. 그리고 오늘 오뚜기 종목을 샀는데 최근에 이렇게 다시 한번 또 떨어지게 되면서 어, 오늘 이 오뚜기를 한 주 샀습니다. 어, 이 오뚜기도 마찬가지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. 언젠가는 이 이동평균선이 만나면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전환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이 오뚜기도 계속 사 모을 생각입니다. 이 주봉으로도 보듯이 계속 떨어지다가 최근에는 이렇게 바닥을 형성하고 있죠. 그래서 이 바닥이 어느 정도 형성되고 나서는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오뚜기란 종목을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으로 신규 매수한 종목이 있는데요. 첫 번째 종목은 케이티입니다. 케이티를 매수하게 된 이유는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계속 모이게 되면서 힘을 응축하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, 통신주가 원래 경기 방어주로서 경기가 안 좋을 경우 빛을 발하게 되는데, 뭐 대외적으로나 우리나라 상황을 보더라도 뭐 그렇게 경기가 좋을 것 같지 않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 주식들을 사 모은다는 개념으로 저도 좀 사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kt 같은 경우에는 배당 수익률이 지금 육 퍼센트에 가깝고요. 아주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케이티도 좀 관심을 가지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에는 이제 효성 티앤씨인데, 제가 최근에 이 효성 티앤씨는 존리 대표처럼 투자하자에서 소개를 해드렸죠. 어, 저도 소개를 해드리고 나서 사게 되었는데요. 생각지도 않게 지금 효성 티앤씨가 조금 오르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갑자기 한 주당 오만 원씩 배당을 한다는 뉴스가 발표되면서 갑자기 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저도 좀 깜짝 놀랐습니다. 왜냐하면은 작년만 해도 오천 원씩 주던 회사였는데 갑자기 오만 원을 준다고 하니까 상당히 놀랬는데, 지금 시가 배당률 기준으로 봐도 십 퍼센트를 넘는 금액입니다. 그 정도로 배당금을 많이 주려고 하고 있는데요. 이 배당금이 갑자기 뭐 자산을 팔거나 이렇게 해서 생긴 금액이 아니라 워낙에 영업이익이 높기 때문에 이런 배당금을 줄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앞으로도 이 영업이익이 계속 나올 것이기 때문에 단발성으로 주기보다는 어, 계속 오만 원씩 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미리미리 이런 종목들을 사두시면은 자산을 키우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저도 네 주나 매수를 했습니다. 어, 일 년에 이십만 원씩 배당을 받게 되면 이 계좌를 성장시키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죠. 그리고 이 회사가 배당을 계속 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대주주가 효성으로 되어 있죠. 그래서 보유지분이 이십 퍼센트 이상 되어 있고, 이 효성 관계자들을 따져보면 무려 사십사 퍼센트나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영업이익으로 벌어들인 돈을 주주에게 환원을 많이 해주게 되어 있는데요. 어쩌면 이런 회사들이 저희 주주들 입장에서는 좋은 회사가 되겠죠. 어, 물론 뭐 자사주를 매입해서 그 주가가 오른다면은 더 좋겠지만, 어, 이렇게 배당금을 꾸준히 준다면은 뭐 계속 갖고 있으면서 마치 월세를 받는 것처럼 어, 그런 느낌으로 계속 갖고 갈 수 있으니까 소액 주주들한테도 좀 즐거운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. 어, 이렇게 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원래 이 주식을 하는 목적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최근에 산 주식들까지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어, 앞으로도 이 계좌가 어떻게 변화하게 되는지 계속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까 관심을 갖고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